그 요즘 보면 이제 펀드 환매가 늘어나면서 이제 간접 투자 기반 자체가 좀 흔들릴 정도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 뭐 개인들이 이제 직접 투자도 많이 늘었고 또 직접 투자해가지고 혜택을 보면은 좋습니다만은 또 그렇지 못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어떤 간접 투자 기반은 좀 튼튼해질수록 좋은데 지금 이제 그런 기반이 좀 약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전무님이 보시기에 이런 간접 투자 기반을 좀 더 강화할 수 있는 이런 방안은 뭐 없을까요? 지금 이 상황을 감안해 가지고.
저도 이 간접 투자 기반이 강화하는 방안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laughs> 예, 펀드 시장이
예.
예.
자꾸 자금이 줄어들고 있죠.
네네.
아, 환매가 실제로 많이 계속 늘어나는 추세인가 보죠.
예, 그 줄, 예, 뭐 저희는 저도 이제 예전에 이제 뭐 케이티비 자산운용이나 한화자산운용, 신한 비엔피 파리바에서 이제 펀드를 운용을 했었지만 지금 그쪽 운용사들 상황을 보면 펀드에서 계속 환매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희는 지금 이제 투자 자문사다 보니까 개인이든 기관이든 그 계좌를 저희가 일임해서
음.
네.
운용을
음.
네.
해드리는 일임 서비스를 하고
아.
그렇죠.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돈을 펀드에 돈을 내 돈을 넣는 게 아니라
네.
예.
가지고 그 계신 그 계좌를 저희가 대신 운용을 해드리는 그걸 하고 있다
네.
음.
보니까 최근에 저희 쪽으로는 자금이 사실은 많이 들어오고는 있습니다.
네.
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간접 투자가 왜 이렇게 신뢰를 잃었을까라고
네.
음.
보면 결국은 수익이 안 나서 그렇습니다.
아.
예, 시장 수익률을 못 쫓아가는 부분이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니고요.
예.
네.
음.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을 못 이기는 펀드가 구십 퍼센트가 못 이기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ETF 사는 게 낫다.
아.
네.
예, 시장이 된다 하면 그냥 ETF 사는 게 낫다라는 게 이제 학습이 되고 있고요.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액티브 펀드들이 자꾸 올라가고 패시브 펀드들이 올라가고
음.
네.
실제적으로, 실질적으로 좋은 기업들, 미국의 좋은 기업들 주주 명부를 보잖아요.
네.
그러면 블랙락, 예, 지금 블랙락이 아이셰어스인가요?
그렇죠. 뱅가드 뭐 이런, 예.
그 다음에
음.
예.
뱅가드, 뭐 프로셰어스, 뭐 이런 <laughs> 이티에프들이 이제는 주요 주주가 되고 있어요.
음.
네네.
아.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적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음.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워런 버핏이 자기 포트에 이티에프를 넣어놓지는 않잖아요.
네.
음.
예, 조금 이제 고-, 주식에 대한 수준이 올라가시면 내가 아, 이거는 열 배 날 기업, 스무 배 날 기업 이렇게 찍어서 투자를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짜릿하고요.
음.
<laughs>
<laughs> 예, 공부도 많이 되고
네.
예.
그런 부분들이 요즘 우리 많은 개인분들이 재미를 좀 보신 것 같아요.
네.
아, 공부하는 재미.
음.
네.
예.
예, 아, 내가 공부를 해서 샀더니 주가도 올라가고 그런 차원에서 뭐 저는 직접 투자가 예전처럼 묻지마로 막 이렇게 하는 분위기면 절대 말리겠는데요.
네.
음.
지금처럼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투자하는 거는 뭐 저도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고요.
예.
그런 면에 있어서 뭐 액티브 펀드들이 자꾸 몰라가는 것 같아서 좀 아쉽지만,
음.
네.
<laughs> 네.
뭐 어쩔 수 없는 대세의 흐름인 것 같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극단적으로 떨어졌다가 강세장이 쭉 가니까 계속 상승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많이 버-, 이제 돈을 갖다 많이 벌었는데, 이런 강세장이 만약에 예를, 예를 들어서 기울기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내년에도 이천이십일 년에도 계속 쭉 간다고 했을 경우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적당히 중간에 차익 실현하고 나오, 나와서 다른 소외주, 그동안에 좀 오르지 않았던 소외주로 좀 갈아타는 게 맞는지, 아니면 기본적으로 이 주식을 그냥 쭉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에는 소외주에는 조금만 투자하는 게 맞는 건지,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 게 좀 맞을까요?
음.
사만 오천 원 전후에서 샀던 삼성전자가 이제 팔만 원 근처까지 가니까
네.
예,
얼마나 팔고 싶겠습니까, 그죠?
예. <laughs>
예, 저는 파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지수가 올라갈 때는 결국은 제가 삼천을 가는 시장에서는 개인이 막 사서 지수를 올리는 게 아니라 결국은 외국인이 매도 호가를 잡아먹으면서
음.
네.
마치 매수 호가를 잡아먹으면서 외국인이 때리면서 지수가 천사백삼십오 갔던 것처럼
음.
네.
네, 삼천을 가고 삼천사백을 가든 외국인이 사면서 그 개인의 매도 호가를 잡아먹으면서 올라갈 겁니다.
예. 음.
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불을 보듯 뻔하고요.
음.
네.
예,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다행스러운 거는 우리가 이 우량한 주식을 아주 쌀 때 많이 샀었다는 거죠.
예. 음.
네.
예.
많이 사가지고 위에 지금 올라오는 이제 프리미엄 영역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매도를 하는 건데, 어, 우량한 주식을 사고 파는 게 아니라 그래도 십 년, 이십 년 끌고 가야 된다
음.
네.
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런 마음으로 사야 됩니다.
음.
예, 테슬라를 사든 우버를 사든 저는 일조 달러라는 큰 그림을 말씀드리고 그렇게 해야 테슬라를 백오십 조에서 제가 말씀을 처음 드렸었는데 백오십 조에서 삼백 조 됐을 때 더블 먹었으니까 얼마나 팔고 싶겠어요.
그렇죠. 예. 음.
네. <laughs>
근데 아, 이 회사는 일조 달러 가는 기업이니까 버틸 수 있었잖아요.
음.
네.
워런 버핏은 <clears throat> 주식을 사서 십 년 보유할 생각이 아니면 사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 워런, 워런 버핏이 과연 십 년 보유를 하나요? 십 년 보유 안 합니다.
네.
음.
네. 워런 버핏은 이월 달에도 애플을 팔았었고요.
한 줄 알았는데. <laughs> 예.
네.
지난 분기 보고서에도 보면 애플을 팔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차익 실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은 제가 이 년 동안 강세장에 주식으로 돈 벌어서 저번에 부동산이 묻으라고 그런 얘기를 했던 이유가 부동산은 분-, 아, 주식은 분명히 변동성이 큰
네.
음.
자산입니다.
네.
아.
변동성이 크다는 말은요, 자기의 내재 가치에 대비해서 훨씬 더 심하게 빠질 수도 있고 훨씬 심하게 거품이 끼을 수도 있는 게 주식인 거거든요.
음. 예.
네.
예.
그래서 모르고 투자하면 위험한 거지.
예. 음.
실질적으로 이 변동성을 잘 이해를 하면, 어, 수익을 더 낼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이 지금 개인분들이 사셨던 그 삼성전자가 지금 피비알이 이제 거의 두 배가 다 됐거든요.
음.
그리고 historical 최근에 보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피비알 밴드에 거의 historical high 비슷하게, 아, 최근 historical high는 아니고요. 삼 년 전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에 있었던 그 고점에 근처에 와 있는데,
음.
네.
예.
근처에 와 있지만 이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또 외국인들이 여기서 더 살지는 모르는 겁니다. 예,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어쨌든 좀 고평가다 싶은 거는 조금씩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그래서 테슬라를 이천이십삼 년 정도에 한 일조 달러 정도 가지 않을까 했는데
음. 예. 음.
네.
벌써 한 칠 개월 만에, 육 개월 만에, 그냥 오월 달에서 육 개월 만에 거의 육백 퍼센트가 오르면서
음. 다, 다 버렸어요.
네.
예.
예, 칠백이십조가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면 제, 제 머릿속에는 기업 가치에 이렇게 고성장을 아무리 테슬라가 고성장을 한다 했더라도 기업 가치의 상승 기울기가 이렇다면 지금 테슬라는 이번에 에스앤피 오백 편입 이슈에다가 공매도를 삼십오 퍼센트나 때려놨었거든요.
음.
네.
예.
그 공매도의 숏 커버링으로 이렇게 지금 간 거죠.
네.
이렇게 갔으면 이 기업의 성장 기울기에 맞을 때까지, 부딪힐 때까지는 이럴 겁니다.
아. 네.
네.
그렇겠네요.
예.
예.
그렇다면 이 주식을 팔아서 다른 주식에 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를 주식을 사는 게 자금의 효율성 면에서 더 좋기 때문에 워런 버핏은 팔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런 차원에서 테슬라 지금 칠백조 근처에서 여기서는 저희는 삼분의 일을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예. 예. 음. 음.
네.
예, 그런 차원으로 조금 이, 보시면 되고, 소외주, 아까
아. 음.
네.
소외주에서는 지금 어, 그러면 오늘 소외주는 그럼 도대체 뭘 사야 되는데,
네.
음.
저는 그 테슬라 삼분의 일로 판 걸로 어, 여러 가지를 샀는데요. 컨택 주식들을 예, 샀는데
아.
음.
그 중에 여러 가지 있죠. 컨택으로 망가졌다가 결국은 어, 강한 경쟁력을 갖고 다시 살아날 기업들.
아.
유가가 최근에 단단하게 올라오잖아요.
음.
네.
예, 예.
단단하게 올라오는데 정유주 주가의 실제 이익은 아직까지 turnaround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렇죠. 예.
못하고 있는데 turnaround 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왜냐하면 정유주들은 삼 개월, 육 개월 전에 기름을
음.
네.
계약을 했는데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삼월 달에는 그 전에 굉장히 높은 가격에 계약을 했던 기름이 들어오다 보니까
예.
네.
적자가 어마어마하게 났던 거고, 지금은 삼 개월, 육 개월 전에 기름을 이제 쓰는 거기 때문에 판매 단가에 비해서 매입 단가가 훨씬 나게 스프레드 차이가 엄청나죠.
네.
그렇게 해서 이익이 지금 돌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비행기가 아니면 크루즈선이 활발하게 안 다니다 보니까
음, 네, 예.
네.
그렇죠.
예, 가장 고급 그 기름인 항공유 같은 게
음.
네.
아직까지 수요가 본격적으로 안 살아나는데 내년 되면 델타 항공
네.
그렇죠.
주가가 구십 퍼센트나 올라왔다는 말은
예.
네.
살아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참고로 어, 엑슨모빌 같은 주식이 이천사 년 오 년 때 미국 시가총액 일 등이었습니다.
네.
예.
예, 구십 년대에도 미국 시가총액 일 등을 했던 적이 있고요. 그런 부분이라면 약간 소외주에 대해서 담는 건 어떡하나, 어떻겠냐는 질문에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음.
아, 그리고 지금 이제 강세장이다 보니까 저기 개별 종목도 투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이제 레버리지, ETF 레버리지 투자 같은 경우도 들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꽤 많이 팔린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그런 식의 투자도 좀 할만합니까?
그 레버리지는요, 시장이 될 때 레버리지를 일으키고 시장이 안 될 때는 deleveraging을 할, 할 줄 알아야 되고, 그죠?
네. 네, 네.
음.
이 시장이 지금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해야, 해야 되는데
네.
예, 예.
대부분은 이거 판단을 잘 못 하시잖아요.
예.
네.
대부분은 이 판단도 잘 못 하세요. 올해 내내, 그죠?
예.
안 된다, 안 된다?
계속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계속 이제 망가진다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네.
그러면 자산 가격이 현저하게 내재 가치 때문에 쌌었잖아요.
네.
쌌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했어야 되는 타이밍이었고, 지수 이티에프도 역시 레버리지 두 배짜리, 세 배짜리를 했어도 되는 장이었어요.
음. 음.
네.
근데 지금 영역에서 에스앤피 오백이 뭐 사천이백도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 골드만삭스가 제대로 맞춘 적도 없어요. 또
네.
음.
옛날에 유가 백사십칠 불 갔을 때는 이백 불 간다고 했고요.
<laughs>
우리나라 지수 이백칠십칠일 때는 또 도이치방크에 누가 백 간다고
음.
네.
얘기하고, 꼭 그 변곡점에서 막 이렇게
음.
네.
<laughs> 그런 분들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는 건데, 분명히 지금은 이제는 내재 가치보다도 높은 프리미엄을 받는 영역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 금리 수준으로는 괜찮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종목별로 보면 먹을 주식들은 많지만 ETF 지수에 대해서 곱하기 두 배짜리, 곱하기 세 배짜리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음.
아.
예, 예.
굉장히 왜 위험하냐면요. 레버리지, 우리나라 코덱스 이백 레버리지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 우리나라 지수 세 배짜리가 있거든요.
네. 네.
코루라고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예.
코루 차트를 보면 이천팔백을 벌써 우리가 지금 이천육백을 뚫고 이천팔백 왔잖아요.
네.
코루는 전 고점에 대해서 현저하게 못 미쳐요.
네.
예.
현저하게.
음.
레버리지에 이게 그 함정이 있습니다.
네.
떨어질 때 두 배로 떨어지는 거죠.
네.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천 포인트에서 오백 포인트가 됐다고 하면 곱하기 이로 터지면, 그죠?
네. 네.
빵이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터질 때는 세게 터지고 먹을 때는 낮은 지수에서
예. 네, 예.
예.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 이제 부분이 있고 왔다 갔다 할수록 이 레버리지에서 터지는 게 많습니다.
네.
예, 터질 때 고점에서 터질 때 세 배로 터지고 낮은 지수에서 올라갈 때 세 배, 높은 데서 세 배
예.
네.
예, 예.
이런 모습 때문에 그래서 지금 레버리지 ETF 이 부분은 절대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음, 같은 맥락에서 이제 곱버스 같은 경우도 이건 또 인- 인버스 곱하기 이에서 뭐 이렇게 떨어지는 쪽에 베팅한 그런 분들도 십일월 달에 특히 많았다고 그러는데 너무 올라갔다고 판단을 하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좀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었겠네요.
예. 네. 예. 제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피터 린치라고 보면요.
네.
피터 린치 책에서 아, 자기 어머니한테 이런 주식을 사세요, 지금. 예, 일 달러가 완전히 rock bottom이라고 그러죠.
네.
예, bottom인데 buy로 이루어진 bottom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들 용어로는 여기서는 무조건 사야 돼 할
음,
네.
때 rock bottom이라고 하거든요.
아.
아, 락.
그래서 예, rock bottom이니까 어머니 사세요 했다가 일 달러가 뭐 이십 센트까지 가요.
예. <laughs>
예. 그리고 또 피터 린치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이거는 거품이야. 거품이라서 일 달러가 사 달러 됐을 때 이거는 무조건 팔아야 돼서 팔았더니 십 달러, 이십 달러.
예.
그래서 내가 ten bagger를 놓쳤다.
어,
이런 얘기도 많잖아요.
네.
예.
그래서 주식이 어느 정도 가격에서 이래 멈추지 않습니다.
네.
예, 얼마나 이게 내재 가치 근처에서만 움직이면 주식이 얼마나 쉽겠습니까? 그죠?
네.
예. 그런 식으로 이 주가가 어, 내재 가치보다도 훨씬 밑돌기도 하고 밑돌기도 하고 뭐 그런 상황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어, 공격적으로 좀 하시기보다는
네.
음.
여기서는 조금 이제 조심조심 돌다리 움직이 두드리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종목별로 가는 게 낫겠네요.
아.
예.
그 최근 이제 흥미로운 기사 하나가 있었는데, 그 이천이십 년에서 그 수-, 주식 수익률이 가장 높은 집단을 연령별로 보니까 삼십 대, 사십 대, 삼공사공 여성들이다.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 기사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뭐 교훈이나 통찰이 있을 것 같은데 전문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예.
삼, 사십 대 여성분들이 수익률이 제일 좋았다.
네. 제일 좋았다.
예.
예.
남자들보다 훨씬 좋다.
예, 저도 이 기사 보면서 저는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아, 왜, 왜 그렇죠?
왜 그런지. 예, 왜 그런지 한번 설명 드려볼게요. <laughs>
음.
그 우리 아버지가 예전에 어디서 뭐 이 리어카 옛날에 구루마라고 그랬잖아요.
네.
예, 구루마, 예, 음, 리어카.
뭐 그런 데서 어떤 거 엄한 거 사서 집에 갖고 오시면서 아 이거 싸게 샀다고 어머니한테 혼나죠.
예.
맞아요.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전 지금도 그래요.
예. 지금도 그러시죠?
예. <laughs>
왜 혼나냐면요. 남자는 남자들이 쇼핑을 많이 안 해봐서 그래요.
아.
아, 그런가 보네.
예, 그게 주식을 잘 못하고 부동산도 잘 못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네.
예, 사고 팔고의 경험이 많아야 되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제 친구 중에 옛날에 아이스하키 선수가 있었는데 아이스하키를 하도 많이 해보다 보니까 골프도 쳐보라 하니까 잘 치더라고요.
네.
아.
그런 것처럼 뭔가 실전 경험이 많아야 되는 건데 우리 중에 보면 이번에 올라올 때 굉장히 많이 똑똑하신 분들이 돈을 못 벌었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면 아, 저는 아, 저분은 실전 경험이 좀 없으시구나 이런 느낌을 받는 분들이
음.
네.
많아요. 그래서 실전 경험이란 게 사고팔고를 많이 해봐야 되는데, 그래서 삼, 사십 대 여성들이 수익률이 좋았다라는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이분들은 아주 많은 경험이 축적된 분이에요.
네. 예.
<laughs> 네, 그런
설명이 되는데.
아니 근데 주식 보통 남자들이 단타 매매 많이 하고 주식 그 매매 경험은 더 많지 않는가요?
차원으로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보면 그게 이제 엄한 거 <laughs> 많이 사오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는데, 여자분들이 우리 주부님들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서 슈퍼 가서 그죠?
네. 네.
예, 매일 장을 보시잖아요.
예.
거의 매일 장을 보시면서 그분들 머리에는 valuation이 돼 있어요.
아.
예, 이 집 콩나물
맞아요.
아.
가격하고 저쪽 마트의 콩나물 가격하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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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홈플러스 가면 뭐가 싼데 저기 가서는
음.
아.
마트 가면 뭐가 더 싸고.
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게. 예, 예.
아.
예, 그런 부분에 대한 감각이 있으시다 보니까 유튜브, 똑같은 유튜브를 들어도
네.
음.
아, 맞아. 그래? 지금 애플, 지금은 테슬라가 제이의 애플이야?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빨리 습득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나도 빨리 사야지. 예, 이런, 그리고 이제 조그만 콩나물이라도 사고팔고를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결국은 액션이라 했잖아요.
예.
음.
그래서 우리 특히나 어제 그저께 이제 저희 또 오신 분 중에 그 은행에서 꽤 오랫동안 계셨는데, 아, 이때까지 계속 공부는 엄청나게 하셨는데 결국 액션을 못 하신 거예요.
네.
예, 그게 은행에 있으면서 사고팔고를 하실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못하죠.
네.
예, 그렇죠.
음.
그런 차이가 이번에 삼, 사십 대 여성에게 있었, 수익률이 좋은 저는 가장 기본적인, 가장 근원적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어떤 주식 이제 철학 같은 부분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전무님 같은 경우에서 주식 투자할 때 아까도 뭐 몇 번 조금 조금 비췄는데 심리가 제일 중요하다.
음.
즉 나의 어떤 이런 그 뭐랄까 성격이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고 그걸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이 심리라는 걸 좀 이렇게 약간 막연한데
네.
음.
구체적으로 실전에서 심리가 어떻게 작용하기 때문에 중요한지 그 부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네.
예. 왜 우리가 계량적으로 주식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해도 왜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지, 최근에 보면 우리 업계에서도 이제 떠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음.
네.
이번 상승장을 이제 못 쫓아와서. 그게 뭐 보통 펀드 매니저들이 하락장에서 안 잘립니다. 올라가는 장에서 잘려요.
아,
실제로 그렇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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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근본적으로 보면 어, 이 심리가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줍니다.
아.
심리가. 그렇죠? 이번에 굉장히 공포스러웠잖아요.
네.
여러 가지 심리가 있는데요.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 몸에 내재되어 있는 본능 중에 불이 나거나 홍수가 나거나 그러면 도망가야 되는 본능,
음.
네.
예, 예.
동물적 본능. 그래서 주식시장에 크래쉬가 오고 경제적 충격이 왔을 때 내 계좌에서 도망가서 주식을 팔고 현금화를 챙겨야 된다.
예.
이런 조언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예.
동물적 본능에 의한 조언이에요.
네.
예.
근데 지나고 보니까 반대죠. 그죠?
네.
예.
지나간 그 역사를 보면 항상 크래쉬가 왔을 때 그 크래쉬를 만든 원인이 뭐였든 구일일 테러였던 이번에 코로나였던 거죠.
음.
네.
사는 게 중요했었잖아요.
네.
근데 그 동물적 본능 때문에 우리가 못 샀던 거거든요.
예.
그리고 또 두 번째, 아까 왜 액션을 못 했을까?
음.
왜 주저주저 할까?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도 그 최근에 제가 그 사막의 여우 롬멜 장군이라고 계셨잖아요.
네.
영화, 영화 얼마 몇 년 전에 나왔던.
그렇죠? 영화도 나왔잖아요. 그 사막의 여우 롬멜 장군이 어, 천명 대 만 명으로 예, 그 이탈리아 군대도 격파를 해버리고 영국 군도 매번 격파를 해버려요.
예.
네.
예.
근데 그 격파를 했을 때 보면 선제 공격이었어요.
네.
예, 그 상황을 저는 이제 상상을 해봅니다. 서로 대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예, 죽는 문제잖아요.
음.
네.
지금 내 돈을 이 주식을 샀다가 이 지수대에서 내가 주식 들어갔다가 터지면 어떨까? 그것 때문에도 주저주저 많이 하는데
음.
네.
거기 그 부대를 지휘하는 지휘관도 내가 공격했다가 우리 부하들 다 잃으면 어떡하지?
음. 예.
주저주저 하는 상황에서 그냥 선제 공격을 날려버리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롬멜 장군이 한 얘기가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네.
예.
라는 얘기를 했고요. 또 그분이 했던 얘기 중에
음.
적당한 생각은 나에게 지혜를 주지만 지나친 생각은 나를 겁쟁이로 만들 뿐이라는 거죠.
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판단이 있었을 때는 어, 과감한 액션을 할 필요가 있는데 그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음.
내 돈을 잃을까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네.
음.
이걸 이겨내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내, 나의 심리를 극복을 하는 매뉴얼을 만드셔야 돼요.
음.
그래서 레이 달리오도 다 그걸 systemization으로 만들었다는 거 보면, 레이 달리오도 보면 그 사람이 그 고등학교 때 굉장히 이제 문제아처럼 놀다가 대학 가가지고 all A 맞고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을 들어갔던가 뭐 그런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보면 완벽주의자예요.
음.
네.
근데 완벽주의자고 꼼꼼할수록 이 리스크가 보이니까 무섭겠죠.
네.
그래서 자기 심리를 극복하기 위해서 systemization을 시켜놨다고 보거든요.
예.
네.
예.
이런 상황이면 액션을 하게끔.
네.
그리고 레이 달리오도 뭐 우리가 나이가 마흔 넘어가고 하면 겁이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네.
음.
경험이 많기 때문에.
예, 예.
네.
예, 과거에 대한 두려움이 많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우리 업계에 그런 말이 있어요. 대리장세라는 말.
네.
예, 대리장세라는 말이 뭐냐면요.
음.
지금처럼 이렇게 강세장에 나이 드신 분들이 부장, 이사 이런 분들이 투자를 잘 못합니다.
음.
네.
예, 근데 대리들은 과거에 터졌던 경험이 없다 보니까
예.
네.
예.
아주 예, 공격적으로 살 수
<laughs>
과감하게.
있다는 거죠.
용감하게.
예.
너 이 주식 왜 사는데?
네.
음.
피디알 지표를 보고 산다는 거죠.
네.
음.
Price to Dream 하면서 이 주식은
예.
예.
꿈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 머릿속에는 저렇게 꿈을 쫓다가 닷컴 버블처럼 박살났었는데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최근에도 사실 보면 그렇게 좀 과거의 경험이 많은 분들이 많이 좀 그 수익을 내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이 대리장세라는 말처럼 그래서 저는 우리가 요즘 주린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줄임.
네.
주식의 어린이이기 때문에 훨씬 더 주식을 잘할 수가 있어요.
네.
훨씬 더 제대로만 배우시면.
예.
그래서 제가 찾아오는 분들 중에 어, 말도 안 되는 이제 뭐 테크닉 있잖아요. 오늘 샀다가 내일 파는 여러 가지 매매 기법들.
네.
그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그거는 투자를 해서 성공하는 방법 자체가 아니에요.
아.
음.
예, 자체가 아닌데 그 피터 린치 책을 읽던 워런 버핏 책을 읽던 제대로 된 방법으로 내 머릿속이 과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을 때 깨끗할 때 하시는 겁니다.
<laughs> 예. 네.
그래서 이번에 주린이 분들이 다 돈을 버신 거예요.
네.
액션을 하셨던
음.
네.
주린이 분들은. 그래서 내 머리를 좀 비울 필요가 있고 선입관과 고정관념을 비울 필요가 있고요.
예. 예.
네.
그런 차원에서 저는 제가 쓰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큐 팔십이 되라고요.
아.
예, 저는 제 스스로 나는 아이큐 팔십이야, 아이큐 팔십이야 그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음.
제가 제 머릿속에 고정관념 또는 제가 어제 무슨 말을 했더라도 오늘 까먹어야 됩니다.
음.
우리가 지금 레이 달리오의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트가 세계 일 위의 헤지펀드였다면 그걸 뛰어넘는 헤지펀드가 나왔죠.
음.
르네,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라고 짐
네.
음.
사이먼이라는 수학 천재가 회사를 만들어서 그동안의 모든 기록을 다 깨버립니다.
예. 예. 예.
예, 연평균 이십육에서 이십팔 퍼센트의 연수익률을 육십 퍼센트의 수익률로 다 깨버리거든요.
엄청
네.
예,
엄청나네.
네.
와.
거기는 펀더멘탈 분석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수학자들만, 수학 박사들만 잔뜩 있고요. 짐 사이먼 역시 경제학 수업, 그 다음에 재무관리 수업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 음.
네.
예, 그런 이제 헤지펀드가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면서 지금 들어와 있는데 거의 알파고를 보는 느낌이에요.
아.
주식시장에.
그래서 제가 주식시장은 우리가 과거에 무하마드 알리, 그 이후로 타이슨,
네.
예.
근데 지금은 유에프씨라는 거 보는데
네.
음.
별 기술을 다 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 시장에 들어와 있는 플레이어들을 보면요.
예.
외국은 이미 그런 기계들이 막 들어와서 막 우리 시장에서도 플레이하는 느낌을 받아요.
아.
그 기계들이 여러 가지의 그 변동성을 따먹기도 하고
음.
네.
사람들의 공포감, 사람들의 심리에 의해서 나오는 잘못된 매매들에 의한 그 로스를 걔네들이 가져가는 거거든요.
네. 아.
아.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해보면 우리 머리를 많이 이렇게 비우고 시장이 주는 메시지를 깨끗하게 받아들이는
예. 음.
네.
그런 준인이 분들이 <clears throat> 심리적으로도 훨씬 우위에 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예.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저평가돼 있고 뭐 주식시장도 저평가돼 있다고 하면서 어 그래서 뭐 국내는 좀 아직 뭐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의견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우리 기업들이 미국 시장, 전 세계 주식시장의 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 시장에 상장을 하면은 훨씬 더 자금을 유치하기가 훨씬 더 이렇게 편할 것 같고 많은 자금이 들어올 것 같은데 그게 무슨 한계가 있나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왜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은 중국의 그 뭐 니오라든가
어,
음.
샤오펑이라든가 이런 전기차 업체들이 중국 시장에 상장을 안 하고
예.
미국에.
미국에 상장을 하니까 이 시가총액이 엄청 커졌어요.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그렇게 했을 경우에 기업 자체로도 굉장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기업들이 눈에 안 띈다는 거죠. 왜, 왜 그런가요? 근데 그게?
원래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나스닥에 상장시키려고 했다가 우리나라에 시-, 상장시켰거든요.
예, 그러니까 삼성전자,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예.
네.
그렇죠.
뭐 엘, 엘지도 마찬가지고.
예. 실제로 미국 시장보다 우리나라 시장의 바이오에 대한 multiple은 우리나라 시장이 훨씬 더 많이 줍니다. 그래서 나스닥에 상장시켰을 때 시가총액보다 우리나라가 더 낫겠다라고 아마 판단해서 우리나라에 상장시킨 것 같아요.
네.
반면에 이제 다른 기업들은 미국 가면 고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지만 일단은 globalization의 인프라를 갖고 가야 됩니다.
음,
그냥 우리나라 오천만 인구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장사를 하는 기업이 미국 시장에 아무리 올려봐야
음, 음, 음.
네.
valuation multiple을 좋게 못 받을 거예요.
아, 아, 못 받으니까.
예.
예.
그렇지만 이스라엘 기업처럼
예.
네.
예, 걔네들이 이미 글로벌한 시장을 목표로 해서 만든 벤처 기업들은
네.
예.
엄청나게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잖아요.
네.
아, 이스라엘은 그래서
네. 아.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물론 Jewish 유대인들이 그 자본시장의 모든 이런 인프라를 다 갖고 있다 보니까 또 끌어주는 면도 분명히 있긴 한데
음,
네네.
분명히 걔네들이 처음부터 만들 때부터 영어로 해서 만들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기업들도 저는 나스닥에 진출하는 거는 얼마든지 좋은 생각이다 하는데 일단 우리나라 기업이 만드는 제품이라든지 그 기업 자체가 예, 이 globalization, 글로벌 기업이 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고 진출을 해야 된다라는
음, 예. 음.
네.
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우리 머니올라를 시청하시는 분들 많은 이제 도움을 받으시고 거기서 어, 수익을 내신 분도 있고 안 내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 돈은 꼭 많아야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자존심이랑 그 다음에 우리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기 위해서 이제 돈을 버는 건데, 근데 많은 걸 갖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내가 못 샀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스스로 막 되게 예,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보면, 상담을 하다 보면.
네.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 년의 장은 이제 끝난 겁니다.
음. 네.
예.
예, 이번 장에 못 버셨더라도 굉장히 중요한 걸 이번에 배웠잖아요.
네.
그리고 십 년 만에 오는 위기는 항상 또 반복될 겁니다.
네.
하지만 아까 이천십 년 그리스 사태 같은 게 또 온다 했잖아요.
네.
예, 그런 상황에서 그때 들어가서 또 보셔도 돼요. 내년
네.
예.
장에.
그럼요.
기회는 계속 오신, 온다 이
그럼요.
예, 예, 기회는 계속 오니까요.
말씀이죠.
조금 이제 어, 올해는 냉정하게 한번 쫙 정리를 해보시고 오늘 말씀드렸던 거, 예, 펀더멘탈한 부분도 있지만 시장에 있어서의 대중의 심리와 나의 심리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보시고 내년도에는 내가 올해 아, 이랬더라면 하는 그런 원칙들을 만드셔서 내년 시장을 준비하시면 아마 내년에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머니올라 시청자 여러분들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